동지들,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서 분명히 확인해야 될 것은 그런 여러 가지 사례들에서 처음부터 자본과 기업이 우리들의 요구들을 들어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사무금노조 이름으로 노동자의 이름으로 투쟁했기 때문에 그러한 성과들을 이뤄냈다는 것, 이 자리에 동지들이 반드시 확인하고 가셔야 할 것입니다.
직원들을 보호하고 권익에 앞장서야 할 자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으며 자리 보전에만 연연하고 있습니다. 롯데지주는 지금이라도 최소한의 성의를 다하여 롯데카드 전 직원의 무너진 자존심을 회복시키고 경영진으로서의 마지막 도리를 다 해야 할 것입니다.
저희 여수신 업종본부가 어, 선봉에 서서 같이 투쟁하겠습니다. 동지들 절대 어, 홀로 투쟁하지 않도록 저희 여수신 업종본부에서 결합해서 어, 끝까지 투쟁해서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
고용 안정! 고용 안정! 더 크게 고용 안정! 고용 안정!